Now, let, me tell you my let me introduce myself to you. My name is Yeseul and you can call me be so because all of my friends and family members call me so because this is much easier to pronounce and I also have an English name that is which is so. As I'm a movie goer, I love going to the movies. I watch movies from time to time. Uh, I can describe myself as, a, as a, like a movie goer, which means I love going to the movies. 이어 uh, you know, 안녕하세요. 외국픽 정보를 한달반총 2회 수강했던 수강생입니다. 어, 지금 수업 초반이라서 영어 말하는 것도 너무 무섭고 원하는 점수가 안 나올까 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2회 수강하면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한 가지는 어, 선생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만 따라가셔도 원하는 점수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생님께서 워낙에 개개인한테 맞는 피드백을 주시기 때문에 뭐, 뭐 문법이라거나 아니면 뭐 어조라거나 컨텐츠 내용이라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이런 부분들만 수정을 해나가도 충분히 실력이 향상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고, 또 수업 초반에는 많이 무섭고 어버버하지만 어느 순간 말이 트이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저도 그랬고, 저랑 수강했던 다른 수강생분들도 그러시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음, 너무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될것 같고, 수업 열심히 들으시면 분명히 원하는 점수 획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공부 열심히 하셔서 부디 원하는 점수 받으실 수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